안녕하세요, 큰바우입니다. 오늘은 G 칠십 덴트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여기저기 문콕이 많은데 어, 차주님께서 몇 개 보기 싫은 것만 딱 찍어서 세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태부터 한번 볼까요? 그냥 보면 잘 안 보이니까, 아휴. 네, 여기 문콕 하나 보이시죠? 운전석 앞도 왔는데요. 아, 네, 요렇게. 네. 별로 쉽지 않아 보이는, 네, 그런 문콕입니다. 전형적인 문콕의 형태죠. 약간 일자로 세로 형태. 자, 다음은 음, 조수석 후동인데요. 어, 여기도 크게 두 개만 한다고 하시네요. 자, 우선 여기, 네, 꽤 좀 크죠? 동그랗게 약간 깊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기 얘가 보기는 완만하게 보이는데 이런 작업이 은근히 어렵습니다. 요게 좀 작업이 시간이 좀 오래 좀 걸릴 것 같고요. 요 세 개만 우선적으로 작업을 해달라고 하시네요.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작업부터 약간 난관이 있습니다. 에, 지금 이게 로드를 넣어서 했더니 소리가 들리, 들리시 볼게요. 네, 여기 지금 이렇게 턱턱 걸리는 게 있죠. 아무래도 뭐가 떡판 같은 게 철판이 하나 더 붙어 있는데요. 그렇다 보니 그 철판, 이중 철판 위에 붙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누르시면, 누르면 이 위에만 움직이지 밑으로는 내려서는 작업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, 로드 덴트는 안 되고 글루 덴트로 작업을 하게, 하겠습니다.